초아! 뭐하고 있는 거지?
자, 오늘의 포켓몬 뭘까요? 메타몽, 질벅이, 메타몽, 질벅이, 닌예몽.
메타몽! 메타몽! 메타몽이요, 메타몽!
자, 한 명도 맞추는 분이 없군요. 정답은 고스! 정답은 고스입니다.
아니, 초아도 화가 나서 여기로 왔어. 방금 들었어요. 초아도 화가 나서 방금 무다다로 여기까지 왔어. 초아야. 초아야. 초아. 보세요. 왔어요. 으차. 우리 초아, 마음껏 뛰어놀아요. 뛰어놀고 있어요. 초아야, 저거 봐. 우리 초아도 케이크인가? 응? 초아야. 대답 한번 해봐. 야옹. 야옹하면 살려주지. 야옹하면 풀어주지. <laughs> 뽀뽀세례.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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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귀여워. 동그리 고로 고로 동그리 고.